무당이 지켜야 될 것도 많고 감춰야 될 것도 많고 거쳐야 되는 법도도 참 까다롭고 무섭지만 그 안에서 우리도 인간인지라 신에서 요구하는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을 다 우리가 수용할 수는 없어요. 인간이니까. 실수할 수 있고 옥수 못 갈 수도 있고 기도 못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녕하세요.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이제 무당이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쵸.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어기게 됐을 때 과연 신에서는 이제 어떤 이제 또 벌을 주시는가. 아, 아, 아,
<laughs> 무당이 금기해야 될 행동들은 참 많아요.
음,
그쵸. 가려야 될 행동들도 참 많고, 기도를 갈 때는 음식도 가려야 돼, 몸도 가려야 돼, 굿당이나 중요한 일정이 있으면은 또 몸 가려야 돼, 음식 가려야 돼.
맞아요.
옛날에는 참 그런 게 정말 많았어요.
음,
특히 애동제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더 많이 가려야 되지만 이미 다 성장을 하신 선생님들도 기본적인 것도 가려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신과 가까워지고 신과 소통하는 방법이 애동 때보다는 월등하게 내가 높아졌다고 해도, 신을 모신 기간이 올려졌다 해도 내가 지켜야 될 법도라는 게 또 있어요.
음,
뭐 사기 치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어르신들을 방치를 했다거나 기도를 안 한다거나 옥수물을 안 간다거나 뭐 손님들을 상대로 돈을 갖고 장난을 쳤다거나 제자가 금전적인 욕심과 탐심을 부렸다거나 정말 사적으로도 인간적으로도 문제가 될 만한 어지러운 행동을 해서 신의 심기와 노여움을 사게 됐다고 하면 첫 번째 무당이 타겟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신을 모시는 제자가 신의 노여움을 사서 신의 벌전을 맞죠. 근데 신의 벌전을 맞으면 뭐 여러 가지죠. 신이 노하셔서 벌전을 맞으면 무당이 몸이 아프거나 몸이 병들거나 정말 심한 경우에는 인딸이, 말 그대로 사람의 명을 끊어서 데려가시는 경우도 있고요. 신의 영빨, 말 그대로 신이 떠버린다 그러죠. 예끼 이놈아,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우리는 이런 거 못한다. 니 혼자 해먹어. 그리고 신이 떠버립니다.
음,
떠버리면 그때부터 무지랭이가 되는 거죠.
음,
근데 이 무당 스스로가 타겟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가족이 타겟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제 가족이 타겟이 되는 경우 어떤 경우냐면 심하게 사기를 치진 않았으나 신의 제자의 초심을 잃어버리거나 금기된 행동을 하거나 인간에게 너무 몹쓸 짓을 하거나 이러면 가족을 뒤흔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도 해요. 그럼 가족도 없고 자식도 없는 무당들은 벌 어떻게 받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전조증상을 어떻게 겪나요? 참 당하신 분들한테는 위로가 안 되는 말이지만 그 사람이 안 받는다고 끝은 아니에요. 후대가 받고 천대가 받습니다. 누가 돼도 받아요. 자손을 낳으면 기형아가 나오고 장애가 나오고 내 자식이 없으면 내 가족 누군가가 또 받게 돼 있어. 그리고 중요한 거, 이승에서의 죄의 무게와 저승에서의 죄의 무게의 심판대는 틀립니다.
음,
그런 사람들은 죽어서 말명도 못 돼요. 신의 행세도 못 합니다.
음,
아무리 오랜 시간 무당 생활을 했어도 죽어서 뭣도 안 되는 무지랭이가 될 거고 그 이상의 벌을 받게 되겠죠. 무당이 지켜야 될 것도 많고 감춰야 될 것도 많고 거쳐야 되는 법도도 참 까다롭고 무섭지만 그 안에서 우리도 인간인지라 신에서 요구하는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을 다 우리가 수용할 수는 없어요. 인간이니까.
음,
실수할 수 있고 옥수 못 갈 수도 있고 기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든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있죠. 선이라는 게 있어요.
음,
엊그저께 그런 어떤 손님이 오셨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선생님, 유튜브 보면 참 선생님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는지 안다. 선생님은 10년 모아 이 집 하나를 얹었지만 어떤 사람은 몇백 평 부지 사찰 사고 좋은 차 사고 정말 으리으리한 아파트에 호화로운 생활 누리면서 명품백 누리면서 자기 잘났다고 연예인병 걸리듯이 그렇게 사는 사람들 굉장히 많은데 무당들 중에서 정말 솔직히 저는 그런 거 보기 안 좋아요.
그렇죠.
그 돈이 다 어디서 났겠어요? 그 돈이 누구 돈인데요?
음,
우리 같은 사람들 돈 아니냐.
음,
우리 같은 사람들 돈 걷어서 점 보고 굿해서 돈 얻어서 결국 자기 잘 먹고 잘 사는데 치장하는 건데 그 꼴이 보기 좋다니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데 나도 알고 있는 현실이지만 참 그래, 내가 이 사람들을 부럽지만은 않게 쳐다보는 이유가 사람 보는 눈이 다 똑같구나.
음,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에 무당 선생님들의 사치와 사생활을 욕하는 건 아니고 정말 이 무당 세계에 잘못된 분들과 잘하고 계신 분들 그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저울질하기가 참 힘들 것 같아서 무당으로서의 어떤 소신 발언, 현실적인 입장을 얘기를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내가 유튜브를 보고 선택한 선생님의 성품과 그분의 품위와 가르침이 여러분들에게 비롯 헛되지 않게 되기를 바랄 뿐이거든요.
음.
그러니 여러분들이 지금 선생님들을 겪어보지 않으면 판단할 수 있는 건 유튜브 하나인 세상이 됐잖아. 그래서 유튜브가 다가 아니다. 방송이 다가 아니다. 실제로 방송과 찾아갔을 때가 다르고 하기 전과 후가 다르고 그 사람들 일상이 여러분들이 다 보지를 못했으니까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믿고 함부로 다 갔다가 시키는 대로 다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발언입니다. 감사합니다.